안녕하세요. 대만여행 가면 꼭 가야 하는 곳 있죠? 여기는 바로 라오허제 야시장입니다. 야시장에 들어가기에 앞서 맥주부터 구매해주세요. 그래야 제대로 즐길 수 있거든요. 첫 번째는 야시장의 대명사 대만 지파이. 와, 크기 실화? 얼굴만한 지파이 처음 봤어요. 튀김옷이 얇아서 겉은 바삭하고 고기는 촉촉해. 한 입 베어물면 입안에서 육즙이 팡팡 터진다니까요. 두 번째는 새송이 버섯구이. 그냥 구워주는 게 아니라 칼집을 내서 소스를 발라 구워주는데 버섯의 풍미가 진하고 고기 먹는 느낌이 날 정도로 식감이 정말 쫄깃했어요. 일단 그릴에 구워서 그런지 향부터가 미쳤어요. 버섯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호호호! 세 번째는 러우자몽. 이건 대만식 햄버거예요. 빵 사이에 장조림처럼 부드럽게 조리한 고기가 들어간 음식인데요. 냄새로 느꼈을 때는 향신료의 향이 많이 나서 입맛에 안 맞을까봐 걱정했었는데 아니었어요. 빵은 와작하고 씹히고 안에 고기는 사르르 녹아 없어질 만큼 부드러웠어요. 제가 먹은 건 양고기였는데 냄새도 많이 안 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. 네 번째는 길거리 음식하면 빠질 수 없는 대만식 소세지 구이 샹창. 한국 소세지랑 크게 다르겠어? 했는데 진짜 차원이 다른 맛이에요. 쫄깃하고 탱글함이 일단 미쳤고요. 육즙이 줄줄 흐를 정도로 진한 소세지였어요. 여기에 튀김 마늘입니다. 왕창 뿌려 드시는 걸 추천해요. 라오허제 야시장에서 먹은 음식들 완전 만족! 대만여행 가면 제가 먹어봤던 음식들 꼭 드셔보세요.